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clears throat> 김승호입니다. 오늘 2월 7일 금요일입니다. 지난 밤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어제 사실 6차 헌법재판소 심리 탄핵 심판에 대한 6차 변론이 있었습니다. 잠시 잠깐이었습니다. 뭐 다 볼 수는 없었습니다만 참 황당한 이야기들을 보면서 들으면서 실망감과 참 허탈하고 괴리감이 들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니 아무것도 아니다. 참 그렇게 판단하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이 나라에 몇 명이나 있을까 싶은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 가슴 아픈 상황들, 하여튼 뭐 그래도 우리는 또 오늘을 위해서 열심히 또 노력하고 살아야 되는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하여튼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915회입니다. 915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삶 속에 참 철면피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하루입니다. 철면피, 예, 터무니없는 거짓으로 진실을 가리고자 하고 진실을 숨기고자 하다 보니 자신이 하는 거짓말이 진실한 거짓말인지 알고 착각하고 있는, 거짓말이 아니고 진실이라고 착각하고 있는 정신병자들의 어떠한 아둔한 이야기들의 말장난의 그러한 어떤 장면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대한민국이 참 많이 걱정스러워지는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 모습들, 그런 생각들, 그러한 모든 것들은 각자 국민이 판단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모름지기 최소한 그 자리, 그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라면 국민을 위해서라도, 아니 자기 자신의 본인을 위해서라도 그러한 쓸데없는 말로 말에 장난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더 깊이 들고, 불쌍함보다는 참 불행했다, 우리가 불행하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심정적으로 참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아무튼 그래도 굳건히 우리는 우리의 삶을 지켜야 되고 영위해야 합니다. 열심히 노력하고 현실을 다져서 내일의 미래의 후손인 우리 자손들에게 무언가를 남겨줄 수 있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그리운 북한산이라는 자작시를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운 북한산 다선 김승호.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늘 그 자리에서 나를 기다려주는 그리운 북한산. 봄이면 꽃이 피고 여름이면 시원한 바람으로, 가을에는 단풍으로, 겨울에는 고족하고 평안으로 마음을 감싸고 위로해주는 그런 자연의 보고, 북한산의 자태가 하얀 설산으로 변하는 겨울, 그리움이 얼어붙은 마음과 공릉천의 물소리에 녹아내리는 오늘 이 순간이 어느 날 또 다시 그리움으로 다가올 거라는 생각에 북한산이 소중한 오늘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우리는 지나고 나면 그리워합니다. 또 지나고 나면 그 시간, 그 시기가 굉장히 다시 찾고 싶어지는 그러한 마음들을 갖게 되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떠한 모습이었든 어떠한 것이었든 그것이 물질이든 장소든 사람이든 사람은 누구에게나 갖고 있는 생각과 그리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봄이면은 참 꽃과 나비가 나는 그러한 모습들, 또 새들이 울고 아름다운 그러한 생각들이 온 나라를, 온 세상을 평화롭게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래서 오늘도 봄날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글을 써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어떻게 진행하고 계십니까? 하시고자 하는 모든 일 뜻하는 대로 잘 이루어지시기를 기도하면서 담대하라, 그 담대하라는 주님의 말씀만 가슴에 새기는 하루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다선이 되도록 오늘 하루도 또 뭐 주어진 일정과 만남들 잘 영위하면서 새로운 삶을 오늘도 열심히 개척해 나가는 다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항상 건강과 평안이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차, 한 가지 빠뜨렸습니다. 어제부터 폭설이 진행됐습니다. 새벽에 충북에 또 지진까지 있었다고 합니다. 새벽 잠 깬 분들도 많으시겠죠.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쨌든 지금 눈길과 모든 교통 상황이 별로 안 좋습니다. 지자체들의 어떻게 도로 정책이 어떻게 됐는지 몰라도 제설에 대한 문제가 시급한 것 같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된 건지 준비가 덜 된 건지 지역 수도권뿐만 아니라 서울 곳곳에 마포구 쪽에도 그렇고 제설이 안 되고 있고요. 각 동네 지금 그 지역마다 대로가 아닌 골목길 같은 데는 눈 상황이 전혀 안 좋습니다. 아무것도 치워지도 않고 또 염화칼슘 지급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고양시 관계자분들 보신다면 꼭 신속하게 처리하셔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